37코스 스탬프 찍었습니다. 저는 안인항 인근에서 숙소를 잡을 예정인데 촬영하고 싶은 게 하나 있어서 안인항까지 좀 이동해서 드론 촬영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여기 육교를 타고 넘어갑니다. 안인항 쪽으로 이동해 볼게요. 앞쪽에 안인항이 보입니다. 저는 저기 앞쪽에서 드론 촬영을 좀 하겠습니다. 아, 지금 딱 해 질 때라서 완전 예쁘겠네.
I did my time, the ups and downs, but now life's been treating me kindly. Because of you, my life's not blue
그쪽도
그 유튜브 라이브도 저한테 찍어주셔야지.
anymore.
그래서 찍어야 될 것 같습니다.
참고해서 촬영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아까 전에 드론 촬영을 하면서 옆에 군인 한 분이 같이 동행을 했습니다. 여기 주변에 군부대가 되게 많고요. 초소도 많고 군대 관련된 시설물도 많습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안인진리거든요. 안인진리가 옛날에 1996년도 9월부터 11월 사이에 강릉 무장공비 침투 사건이 일어났던 곳입니다.
여러분들 아마 오늘 크게 놀라셨을 겁니다. 20명의 북한 무장간첩이 오늘 새벽 강릉 앞바다를 통해서 내륙으로 침투했습니다.
잠수함이 어제 새벽 침투한 이후 상황 발생 꼭 이틀 만에 공비 19명이 타진이 됐습니다.
어제 새벽 0시 35분쯤 무장간첩 20여 명을 태운 325톤급 북한 잠수함이 강릉시 대포동 앞바다에 침입했습니다. 간첩 20여 명은 침투용 오리발과 실탄 등을 남겨놓고 산속으로 숨어들었습니다.
그 당시 대통령이었던 김영삼 대통령을 암살하는 목적으로 26명이 여기로 기어 들어왔습니다. 이런 개새끼들이. 그래서 주변에 군부대들이 굉장히 예민해요. 이쪽 부분이. 저는 다 드론 허가를 받고 군부대 허가 외적으로 뭐 비행 허가도 이렇게 따로 받아야 되고 차량 허가도 따로 받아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군부대 인근에서 오셔가지고 확인까지 하고 가신 거거든요. 이제 다 끝냈고 다행히 근처에서 숙소를 잡고 하루를 쉬겠습니다. 여기도 한식 뷔페집이 있네요. 전, 고기, 반찬도 되게 많고 계란 후라이, 라면까지. 진짜 역대급 가성비입니다. 와, 이거 라면 어디 분식집 가서 끓인 라면 먹으면 5,000원 이러잖아요. 근데 고기 반찬에 기타 반찬들까지 해서 8,000원 밖에 안 합니다. 아, 좀 씻어야겠다. 아, 몸이 좀 으스스한데요.
반갑습니다. 지금 기차가 달리고 있는데 여기 앞에 쓰레기차가 있는 곳이 37코스 시작 스탬프를 찍는 곳이고요. 어제 저는 여기 모텔에서 하루를 묵었습니다. 그리고 코스는 육교를 건너서 앞쪽에 있는 안인항을 경유해서 안쪽 골목으로 이렇게 쭉 가게 되는데요. 모텔 뒤에 있는 게 한식 뷔페집입니다. 어저께 저기서 저녁을 해결했고 코스를 저기 앞쪽에서 마무리를 지었기 때문에 저는 안쪽으로 가로질러서 코스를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스팔트 골목을 따라서 나오면 이쪽으로 코스가 이제 이어집니다. 그러면 37코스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안인항 마을에서 나와서 이 앞에 보이는 군산천을 옆에 끼고 농촌 마을들을 지나서 오독떼기 전수회관이라는 곳까지 이동합니다. 그곳에 강릉 해파랑 쉼터도 있다고 하는데 좀 재밌는 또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군산천 밑에 여기 물고기가 되게 많네요. 금방 제가 왕물고기 봤는데, 왕물고기 어딨죠? 지금 여기 새끼들밖에 없는데 이 새끼들이. 우와, 진짜 크다. 손바닥보다 더 커요. 무슨 물고기지 이게? 저 멀리 계방산이 보이네요. 저기 안테나 있는데 보이죠? 저 산맥을 넘어왔었는데 여기서 다 보이네요. 이제 앞쪽에 모전리 마을을 지나서 가게 되는데 당분간은 이제 천에서 멀어져서 안쪽 숲길 쪽으로 향할 듯 싶습니다. 마을까지 이동하겠습니다. 아주 조용하고 평화로운 시골 마을입니다. 모전리 마을. 이제 모전리 마을회관에서 골목을 따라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왼쪽이 이제 천이 있는 곳인데 오른쪽으로 해서 이제 숲길 쪽으로 들어갈 것 같습니다. 아, 풀냄새 진짜 좋네요. 아, 소나무길이네. 너무 좋다. 솔길을 따라 쭉 올라오니까 지나왔던 길들이 다 보입니다. 여기 많은 전원주택들이 있고요. 앞쪽으로도 계속 소나무로 된 길이 이어집니다. 너무 조용조용하고 풀내음이 많이 나는 아주 평화로운 길입니다. 아, 나 자연에 취할 것 같아. 시둔지봉. 엄청 빼곡하게 자란 소나무 사이를 계속 걷고 있고요. 들리는 소리라고는 제가 흙을 밟는 발소리와 가끔씩 들리는 새소리가 전부입니다. 조용한 아주 평평한 산책로입니다.
아, 이제 거미줄이 너무 많아요. 갑자기 길이 좁아지면서. 아, 또 걸렸어. 오늘 여기 지나간 사람이 없나 본데요. 이제 숲길을 다 나온 것 같습니다. 앞에 아스팔트 길이 보이고 1시간 10분 정도 걸었습니다. 꽤 길었죠. 이제 다시 도로가로 나갑니다. 가 아니라 다시 넘어가는 것 같은데 <laughs> 일단 넘어가 볼게요. 거미줄 없었으면 좋겠다 여기는. 아, 여기는 아까보다 더 빡센데요. 아, 여기는 언덕 위로 올라갑니다. 아따. 어휴. 자, 이제 위에 다 올라온 것 같고요. 앞쪽으로 엄청 무수한 길을 또 가야 되지만 앞에 또 탁 트이는 또 전망 포인트가 있습니다. 저기 산자락 밑에 37코스 종점입니다. 오독떼기 전수회관이 있는 곳이고, 오른쪽 끄트머리를 보면 많은 산자락들이 있고 아파트들이 보입니다. 38코스 강릉 시내를 지나는 구간이고요. 앞으로 이제 이 산자락들을 지나서 저기 마을을 들어가게 됩니다. 아, 이게 좀 느낌이 또 거미줄 엄청 많을 것 같죠. 거미줄도 너무 많고, 아, 땀도 너무 많이 납니다. 아스팔트 지나고부터 여기 구간이 좀 힘드네요. 아, 제발 그만해. 알아서 피해라 이제. 봐주는 것도 정도가 있지 말이야. 이제 산길에서는 벗어난 것 같습니다. 앞에 비닐하우스도 보이고 정면에 뭐 마을들 건물들이 좀 보이네요. 아, 잘 썼다. 거미들이 지금 되게 많이 걸려있거든요. 으유, 진짜 이씨. 고마워 나무까지야. 자, 들어가겠습니다. 마을로. 자, 어단 2리에서 시멘길을 쭉 따라서 어단 1, 2까지 왔습니다. 이제 여기서 꺾어서 또 왼쪽으로 들어가는데요. 조금만 쭉 가면 이제 학산리 37코스의 종점이 나옵니다. 거의 다 왔네요. 37코스. 오늘이 10월 18일이잖아요. 아, 제가 집 나온 지 18일 차입니다. <laughs> 그리고 10월 18일은 또 산의 날이거든요. 산의 날이 뭐냐면 산이 가장 아름답다는 10월 중에 하루를 산의 날로 지정을 해놨습니다. 열십자 플러스 8팔자 하면 나무목자거든요. 그래서 10월 18일을 산의 날로 지정이 돼 있고요. 아, 그래서인가요? 제가 35코스부터 36코스, 37코스 다 산을 타고 왔거든요. 아, 연달아서 이게 등산하는 게 쉽지 않습니다. 제가 아무리 산을 좋아하지만서도 아무래도 산을 건너다 보니까 물이나 이런 뭐 간식이나 밥을 해결할 수 있는 곳이 없습니다. 그런 거 잘 계획하셔서 코스 도셨으면 좋겠네요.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논길을 걷고 있는데 저 건물인 것 같아요. 저 건물이 종점인 것 같습니다. 이 앞쪽으로 조금만 더 가면 되고, 앞쪽에 지금 비석 길쭉한 게 두 개가 있는데 여기서 무슨 행사를 했었나요? 아, 저게 그거구나. 강릉 당간지주. 아, 맞네요. 당간지주. 강릉 굴산사지 당간지주. 우리나라 현존하는 돌로 만든 당간지주 중에 규모가 제일 크다고 하네요.
절에 행사나 의식이 있을 때 절 입구에 당이라는 깃발을 달아둡니다. 깃발을 달아두는 장대를 당간이라고 하며 이 당간을 양쪽에서 지탱해주는 돌기둥을 당간지주라고 하죠. 굴산사 절의 깃발 거치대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굴산사지 당간지주. 우리나라에 현존하는 돌로 만든 제일 큰 당간지주입니다.
지금 큰 도로가로 나왔습니다. 앞에 종합 안내도가 보이는데 굴산사지 당간지주 말고도 석불좌상이나 송탑, 서낭당 같은 다른 것도 좀 볼거리가 있나 봅니다. 여기에 이렇게 조성이 돼 있고, 앞쪽에 이제 스탬프 찍는 곳이 곧 나올 것 같은데 저 앞에 저거 안내 표지판 아닌가요? 안내 표지판은 맞는데 해파랑 쉼터가 이제 100m 있고요. 아, 스탬프함 또 거기에 있나 보네. 아, 많이 왔다. 해파랑 쉼터 한번 가봅시다. 여기가 오독떼기 전수회관인데 어딘가? 해파랑 쉼터가? 아, 스탬프는 여기 있네요. 아, 해파랑 쉼터도 여기에 있네요. 아, 건물 제일 오른쪽 편에 버스 정류장인데 있습니다. 일단 스탬프 찍고 해파랑 쉼터 구경 좀 할게요. 37코스 도착했습니다.